안녕하세요. 영상편집 크리에이터 조블리입니다. 오늘은 애프터이펙트에서 자막이나 이미지가 자동으로 따라다니는 트랙 모션에 대해 자세히 배워보겠습니다. 똥손에서 금손되는 조블리의 프리미어프로 애프터이펙트. 오늘 강좌의 소스는요, 영상 아래 더보기에다가 주소 남겨드릴 테니까 다운로드 받아서 같이 따라 하시면 됩니다. 먼저 비행기 소스 불러올게요. 선택해서 프로젝트 창으로 쭉 드래그하면 됩니다. 영상을요, 선택하고요, 타임라인으로 쭉 드래그하면 저절로 composition이 생성되는데요. 한번 볼까요? 비행기가 이렇게 흔들거려요. 이렇게 흔들거리는 데다가 우리가 자막이나 이미지를 넣고 싶은 거죠. 한번 자막부터 넣어볼게요. 여기 위에 T를 누르고 써볼까요? 여행을 떠나요. 그리고 다시 선택 도구로 와서 위치를 지정해 주는 거죠. 이렇게 텍스트를 쓰고 다시 이렇게 봐도 당연히 텍스트는 가만히 있겠죠. 비행기가 흔들릴 때 텍스트도 흔들리고 싶다면 방법은 바로 포지션을 움직이는 거겠죠. P를 눌러서 포지션 열고요. 스톱워치 켜고 다시 아래로 가면 얘도 아래로 가고, 다시 해서 얘가 위로 가면 이렇게 위로 가고, 이렇게 포지션을 잡아놔야 같이 이렇게 움직이겠죠. 그런데 이걸 어떻게 하나하나 일일이 포지션을 잡겠어요. 그래서 애프터 이펙트에서는 추적할 수 있는 Tracker 기능이 강력하거든요. 그래서 그 방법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우선은 이 텍스트는 선택하고 지워볼게요. Tracker, 추적기 여는 방법은요, 여기 윈도우에서 쭉 보시면 Tracker 있거든요. 여기를 선택해주면 되세요. 기본적으로 이 오른쪽에 이렇게 Tracker 패널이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되세요. 지금은 비활성화되어 있는데요. 항상 레이어를 선택해야 활성화가 됩니다. 활성화 시켜두고요. 여기서 트랙 모션이 있어요. 트랙 모션을 클릭합니다. 클릭하면 바로 레이어 패널이 생성되면서 레이어 패널로 와요. 이전에는 composition 패널이었고 항상 트랙 모션을 할 때는 레이어 패널에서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화면을 확대해 볼게요. 화면 확대는 마침표를 누르거나 마우스 휠을 위로 올리면 확대된다 했죠. 그래서 확대해보면 이렇게 트랙 포인트가 생겼어요. 네모 영역이 두 개가 있는데 안에 작은 네모 있죠. 작은 네모 안에 내가 이 추적할 요소를 가져다 두어야 됩니다. 작은 네모에다가 두시면 이동 포인트가 뜨거든요. 그래 놓고 이렇게 이동하면 이동할 수 있어요. Shift를 누른 채 드래그하면 화면도 이렇게 이동되죠. 명확하게 식별할 수 있는 곳을 찾아야 되는데 지금은 날개 꼬리 쪽이 이렇게 명확하게 식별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다가 놓을게요. 그래서 내가 추적할 포인트를 이렇게 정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Analyze 있죠. 여기서 이 버튼을 누르면 앞으로 추적한다는 거예요. 앞으로 추적 버튼을 눌러서 재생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꼬리가 움직일 때마다 얘가 하나하나 추적을 하거든요.
다 끝나서 볼게요. 다시 확대해서 보면은 layer를 선택하시고요. Keyframe을 보기 위해서 U 버튼을 한번 눌러보세요. U 버튼을 누르면 1프레임씩 애프터이펙트에서 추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정보값들을 어떻게 가지고 합성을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닫아볼게요. 타임라인에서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시고 New, 그 다음에 Null Object 클릭합니다. 이 null layer는요, 화면상에는 표현되지 않은 투명한 layer인데요. 위치값, 스케일값, 로테이션 값, layer의 속성들을 모두 포함시킬 수가 있어요. 보이지는 않지만요. 그래서 약간 parent 할 때 null layer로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 방법 알려드릴게요. Null layer를 우선 만드시고 여기 Edit Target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런 정보값을 어디다가 보낼 건지 선택하는 거예요. 지금은 null layer를 선택하시고 OK를 누릅니다. OK를 누르고요. 그 다음에 Apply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기 너 X, Y 값 다 할 거야? 아니면 X만 할 거야? Y 값만 할 거야? 나오는데 가로 세로 다 할 거니까 X and Y 선택하시고 OK 눌러주면 됩니다. Null layer에다가 선택하고 U 버튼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null layer에도 keyframe이 1프레임씩 찍힌 거예요. Null layer가 이 꼬리 쪽을 이렇게 따라다니는 걸 볼 수가 있죠. Tracker한 정보를 null layer가 다 가져온 겁니다. 하지만 화면상에서는 지금 이렇게 보이긴 하지만 이 값이 출력될 때 보이는 건 아니에요. 그냥 편집할 때만 보이고 이것도 껐다가 켰다가 껐다가 켰다가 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한번 다시 텍스트를 써볼게요. T를 눌러서 아까처럼 이렇게 썼어요. 그리고 다시 선택 도구로 올게요. 그리고 위치를 잡아줍니다. 그래 놓고요. 다시 한번 이렇게 재생을 해보면 당연히 텍스트가 안 따라가죠. 텍스트 layer에서 이 null layer로 parent 시키면 따라가겠죠. 돼지꼬리 같은 것을 이제 클릭해서요. Null layer에다가 이렇게 parent 시켜줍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자식 layer가 되는 거고 이게 부모 layer가 돼서 부모 layer가 가면 자식 layer도 따라가게 되어 있어요. 텍스트도 이렇게 비행기의 움직임에 따라서 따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제가 애프터이펙트 6강, 애프터이펙트 parent 개념 부모 layer란 이 강의 안 보셨으면 꼭 한번 먼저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텍스트뿐만 아니라 이미지도 따라갈 수 있겠죠. 소스 드린 것 중에 비행기 그림 있거든요. 비행기 그림을 가져와 주세요. 그래서 비행기를요, 타임라인에다가 가져와 주시고요. 비행기가 너무 크니까 스케일 S를 눌러서 줄여보겠습니다. 근데 비행기가 지금은 이 왼쪽을 바라보고 있는데 이 비행기를 오른쪽으로 바라보고 싶은 거예요. 그럴 때는 회전하면 되지 않을까 해서 R을 눌러서 이렇게 회전을 했어요. 그런데 아무리 회전을 해도 이 오른쪽으로 바라보면 비행기가 이렇게 누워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아니니까 다시 0도로 돌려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보고 싶으면 팁 하나 드릴게요. S 버튼을 눌러서 스케일로 와주세요. 그래 놓고 이 자물쇠를 꺼줍니다.
자물쇠를 해제하시고요. 여기에다가 X값에다가 마이너스만 붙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바로 반대 방향으로 바라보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꿀팁이니까 챙겨가시고요. 다시 자물쇠를 잠가주면 됩니다. 비행기도 이제 parent로 null로 이렇게 걸어주시면 이렇게 같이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사진도 한 장 가져와서 비행기에다가 위로 올려볼게요. 같이 여행하듯이 레이어를 선택하시고요. pen tool 선택해서 따주면 됩니다. 따는 건 연습이니까 대충 따볼게요. 이렇게 따고 다시 선택 도구로 와서 위치랑 회전시켜서 올려주시면 되시겠죠. 이 사진은 이제 비행기에다가 parent 시킬게요. 비행기에다가 이렇게 parent 시키면 이런 식으로 같이 다 따라가는 모션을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는요, 이렇게 두 번째 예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커피 영상 있죠? 커피 영상을 가져다가 쭉 드래그하면 됩니다. 영상을 선택하고 composition 창으로 쭉 드래그하면 이렇게 composition이 생겨납니다. 하는 방법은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 레이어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tracker에서 track motion 눌러주면 마찬가지로 레이어 창으로 이동합니다. 추적할 때 항상 명확하게 식별되는 곳에서 해야 되는데 아마 여기다가 하면은 되긴 돼도 정확히 안 되겠죠. 왜냐면 주변이 다 비슷비슷하니까 식별하기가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정도 여기다가 둬볼게요. 그리고 이런 검색 영역 이런 데를 늘릴 수가 있어요. 클릭하고 드래그하고 추적할 요소도 이렇게 늘릴 수가 있는데 이 네모들이요, 너무 커지게 되면 추적하는데 정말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적당하게 한번 여러 번 테스트 해보고 조정하시면 됩니다. 이번엔 뭘 보여드릴 거냐면요. 보이시나요? 여기 정 가운데 이 포인트가 있어요. 이게 attach point인데 이 포인트만 따로 선택해서 이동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이 포인트를 여기 이 커피 가운데다 이동해 볼게요. 왜냐면 저는 이 부분을 추적할 거긴 한데 위치 값을 여기서 받고 싶거든요. 그럴 때는 따로 이렇게 띄어내도 됩니다. 추적 버튼 눌러볼게요. 네, 추적이 잘 됐죠? 그리고 다시 아까처럼 오른쪽 버튼 눌러서 널 하나 만들게요. 그 다음에 Edit Target에서 null 선택하고 OK. 그 다음에 Apply 누르면 OK 누르면 이제 널에다가 이렇게 잡혔어요. 우리는 아까 여기다가 추적을 했지만 널은 여기 커피 가운데로 가 있죠. 왜냐하면 제가 아까 그 attach point를 여기다가 설정해 줬기 때문에 널 값이 여기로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따로 지정해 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완성 영상처럼 이렇게 콕 찍어서 모션 자막이 나오는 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텍스트 모션 드렸어요. 그래서 이 프로젝트를 쭉 끌어다가 삽입해주면 됩니다. 네, 이거는 그냥 무시하고 OK 누르면 되세요. 네, 이 프로젝트는요, CC 2014까지 가져올 수 있거든요. 가져오시면 되시고, 아래로 내려다보면 다 드렸어요. 그래서 클릭해서 보시면 왼쪽으로 이렇게 나오는 모션, 그리고 또 하나는 오른쪽으로 나오는 모션 드렸으니까 원하는 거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이 커피에서는 왼쪽으로 글씨가 나와야 되니까 left 불러올게요. 불러오면 글씨가 지금 너무 커요. S를 눌러서 좀 줄여볼게요. 하고 위치를 이렇게 이동시키면 되겠죠. 아까 attach point가 이 정도에 있으니까 이거를 포인트를 여기다가 두겠습니다. 그리고 그냥 가면 안 따라가겠죠. 그래서 반드시 이 텍스트도요, null로 이렇게 parent 시켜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따라가겠죠. 그래서 이거를 수정하고 싶으면 여기 더블 클릭해서 수정해 주시면 되시고요. 이 텍스트를 더블 클릭해서 바꿔주시면 되세요. I love coffee로 쓸게요. 네, 이렇게 쓰고 다시 선택 도구 오신 다음에 여기서 원하는 글꼴 바꾸면 되겠죠. 여기 색깔 있잖아요. 모션 나올 때 이런 색깔도 변경 가능하거든요. 박스 1을 누르면 여기서 변경이 가능해요. 박스 2 누르면 여기서도 색깔 변경 가능하니까 원하는 색깔 넣으시면 됩니다. 커피 composition으로 오면은 이런 식으로 바뀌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요. 예쁘게 한번 응용해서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부터는요, track motion의 옵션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세 번째 모스크 영상을 가져오면 됩니다. 가져다가 똑같이 composition 아이콘에다 드래그하면 composition이 생깁니다. 이 모스크 선택해서요, tracker에다가 track motion 선택해주세요. Track motion 아래 보시면 포지션, 로테이션, 스케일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제가 포지션하고 스케일을 클릭할게요. 그러면 tracker가 두 개가 생깁니다. 첫 번째 포인트, 두 번째 포인트를 지정해주세요. 여기 문 쪽에다가 한번 지정해 줄 거고요. 두 번째는 여기 아래 이 문 쪽에다 이렇게 지정해 줄게요. 그래서 포인트를 두 개 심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똑같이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한 다음에요. 다시 추적해 볼게요. 이번에는 두 개의 포인트가 이렇게 추적이 되었는데요. 이 두 개의 포인트로 추적을 하면서 이제 포지션뿐만 아니라 스케일도 같이 추적되었다는 거예요. 다시 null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null 만들고 Edit Target에서 null 클릭하고 Apply 눌러보고 OK 하면 이번에는 포지션, 스케일 값이 두 개가 다 지정이 되었습니다. 한번 여기다가 텍스트 한번 넣어 볼게요. 네, 이렇게 텍스트를 쓰고 다시 이 텍스트를 null에다가 parent 시킬게요. 이렇게 parent를 하고 다시 재생을 하면은 포지션뿐만 아니라 스케일까지 화면이 zoom in되면 글자까지 이렇게 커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쵸? 다시 한번 보세요. 포지션뿐만 아니라 이렇게 글자까지 커지게 됩니다. 만약에 이 스케일 값을 따오지 않았다면 지워볼게요. 이거 눌러서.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위치값만 가져와서 이런 식으로 되니까 스케일까지 따올 수가 있으면 같이 따오면 조금 더 리얼하게 되겠죠. 네, 이번에는요, 마지막 옵션 로테이션까지 가져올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공 있죠? 공을 한번 가져와 볼게요. 공도 똑같이 composition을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선택하고 tracker에서 track motion 눌러주면 됩니다. 이번에는요, 다 해볼게요. 로테이션도 하고 스케일도 할게요.
두 개 체크했다고 세 개가 되는 건 아니고 두 개의 포인터만 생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러서 작은 네모를요, 이렇게 십자가에 맞춰서 이렇게 딱 추적할 수 있게. 그리고 두 번째도 가져와서 딱 맞춰주는 거죠. 그래서 포인트 1, 포인트 2 이렇게 해준 다음에 다시 추적 한번 해볼게요. 이 공이 점점 커지고 회전을 해요. 그래서 이 값들도 가져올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보면은 이런 식으로 잘 따라왔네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이 null 만들기 전에 하나 더 설명해 드리자면 여기 옵션 값 있죠. 옵션 값을 누르면 여기 채널에서 RGB, luminance, saturation이 있는데 색상 값을 기반으로 할 건지 밝기를 기반으로 할 건지 채도를 기반으로 할 건지 옵션에서 선택할 수도 있거든요. 이거는 나중에 알아보도록 하고 다시 cancel을 누를게요. 네, 그래서 다시 null 하나 만들겠습니다. null 만들어서 Edit Target에서 다시 null 한 다음에 Apply 누르면 되겠죠? 네, 그러면 이제는 이 null을 보시면 포지션 값, 스케일 값, 로테이션 값을 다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한번 다시 텍스트를 넣어 볼게요. 네, 그래서 이렇게 텍스트 하나를 써놨어요. 이것도 그냥 가면 안 따라가겠죠. 그래서 다시 parent를 null에다가 놓을게요. 그래서 null에다가 놓으면 보이시나요? 네, 이 글자가 로테이션도 적용이 되고요. 스케일까지 공이 커지면 글자도 이렇게 커지게 돼요. 만약에 로테이션 값을 지워볼게요. 로테이션 값이 없었다면 그냥 요렇게만 가겠죠. 그리고 만약에 스케일 값도 없었다면 꺼볼게요. 그러면 그냥 이런 식으로 갔겠죠. 포지션, 스케일, 로테이션 값들도 불러오면 이런 식으로 합성할 수가 있습니다. 모션 트랙 너무 재밌죠? 그래서 모션 트랙은 진짜 활용하기 나름이에요. 이런 식으로 사진까지 넣으면 이런 식으로 사진도 같이 따라가 다니겠죠. 완성 영상에서 이런 느낌도 보여드렸잖아요. 이런 거는 사실 트랙 모션으로는 한 건 아니고 트랙 카메라로 했어요. 트랙 카메라를 이용하면 이렇게 원근감, 이런 3D 느낌도 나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다다음 시간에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요, 이렇게 스크린에다가 합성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카메라가 움직여서 합성하기가 까다로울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합성을 하면 이런 식으로 카메라 움직임까지 가져다가 합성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이거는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